한강 하구에서 임진강과 예성강이 합하여 서해로 들어가는 물길이 조강입니다. 조강은 할아버지 강이라는 이름 그대로 여러 강들이 모여 흐르는 큰 강입니다. 강물이 지나가는 모든 땅에 생명수를 적시며 긴 여정을 마치고 바다와 만납니다. 썰물과 민물때, 바닷물과 민물이 뒤섞이는 조강은 어족자원이 풍부한 천혜의 어장입니다. 봄과 여름철에는 새우와 황복, 웅어, 까나리가 많이 나고 가을과 겨울철에는 뱀장어와 숭어, 농어가 많이 잡힙니다.
<laughs> 오늘도 만선일세, 만선이야. 형님, 오늘 배부리고 나서 한잔 하십시다. 그래, 좋지.
이곳 조강은 어부들의 삶의 터전이며 생명줄이었습니다. 물이 밀려 들어올 때 배들은 밀물을 따라 한강으로 거슬러 오르고 썰물이 밀려나갈 때 배들은 썰물을 따라 바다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밀물이 지나가 버리면 다음 밀물까지 어디선가 쉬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조강포는 물때를 기다리는 배들과 사람들로 늘 북적였습니다. 한양으로 통하는 길목이었던 조강은 많을 땐 하루에도 2,000척의 배들이 오갔습니다. 영남, 호남, 충청 삼남 지방의 세곡선들도 조강을 통과하여 마포까지 드나들었습니다.
큰 배가 드나들던 조강포에는 집단 거주지와 시장이 들어서서 교역이 활발하였습니다. 교역시장에는 해산물, 소금, 과일, 배, 쌀이 조선 팔도에서 모여들었습니다. 조강포에는 주막과 숙박시설이 많았는데 잠시나마 기나긴 항해로 지친 뱃사람들의 쉼터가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러한 조강의 가치를 일찌감치 알아챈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토정 이지함입니다. 그는 천문, 지리, 의학, 역학 등 실생활에 필요한 학문에도 힘을 쏟았습니다. 이지함은 서해 여러 섬들을 두루 돌아다니며 직접 상업 활동을 하여 형편이 어려운 백성들을 돌보기도 했습니다. 당시 체면과 명분을 중시하던 조선 양반 사회의 틀을 깨고 잡은 고기를 내다 팔아 곡식을 장만하여 굶주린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바다는 온갖 재물을 간수해둔 창고입니다. 이것은 눈에 훤히 보이는 실물이니 이것을 자원으로 이용하지 않고 나라가 다스려진 경우는 없었습니다. 만약 이 자원의 창고를 열 수만 있다면 백성들에게 돌아가는 혜택은 한이 없을 것입니다.
그의 상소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힘 있는 권력층의 냉소와 뿌리 깊은 신분 질서 탓에 무시된 것이죠. 당시 조선 사회의 모든 자원은 소수 권력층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지함은 뱃사람들, 마을 주민들 속으로 직접 뛰어들었습니다. 그는 상업과 해양자원의 개발을 통해 백성들에게 자급자족의 길을 열어주고자 했습니다. 그는 모든 물류의 중심지인 조강에 집중했습니다. 물때를 기다려야 했던 조강은 제 날짜에 물자를 운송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루 두 번씩 어김없이 들고 나는 조강의 썰물과 밀물은 그 차이가 조선에서 가장 커서 사리 때는 강물의 높이가 10m까지 불어났습니다.
물때를 잘 모르고 무리한 항해를 밀어붙인 배들은 조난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정확하고 체계적인 물때 시간표도 없이 몇몇 경험 많은 사공들에 의존해서 주먹구구식으로 배들이 운행된다는 것은 참으로 위험천만한 일이었습니다. 다가올 외적의 침입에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물때 시간표가 필요했습니다. 이지함은 조강이 내려다 보이는 지금은 애기봉이라고 불리는 쑥간머리 산 자락에 움막을 짓고 머물렀습니다.
사흘은 뱀때,
용때
고려의 문장가였던 이규보가 지은 축일조석시에 나오는 물참시도 읊어보았습니다.
하루는 말때,
세 번, 잔나비 때도 두 번인데 달이 기운 후에도 이와 같네, 이와
잔나비 때도 두 번.
그는 조수간만의 차를 보며 물이 들고 나는 높이와 시간을 낱낱이 기록했습니다. 무엇보다 물때와 물살을 잘 아는 뱃사공의 경험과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같네. 사흘은 뱀때 하루는
달과 좀생이별을 보며 초하루에서 보름간의 밀물과 썰물의 기준도 세웠습니다.
달이 기운 후에도 이와
마침내 이지함은 조강물참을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조선 물때의 기준이 되었던 조강물참. 조강물참은 서해안에서 한강으로 들어오는 모든 배들의 시간표로 사용되었습니다.
사흘은 토끼때, 사흘은 용때, 사흘은 뱀때, 하루는 말때,
사흘은 토끼때, 사흘은 용때, 사흘은 뱀때, 하루는 말때이며 양때도 세 번, 잔나비 때도 두 번인데 달이 기운 후에도 이와 같네, 이와 같네.
양떼도 세 번, 잔나비 때도 두 번.
사흘은 토끼때, 사흘은 용때, 사흘은 뱀때, 하루는 말때이며 양때도 세 번, 잔나비 때도 두 번인데 달이 기운 후에도 이와 같네, 이와 같네. 어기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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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여차. 사흘은 토끼떼, 사흘은 용떼, 사흘은 뱀떼, 하루는 말때이며 양떼도 세 번, 잔나비 때도 두 번인데 후에도 이와 같네, 이와 같네. 사흘은 토끼떼, 사흘은 용떼, 사흘은 뱀떼, 하루는 말때이며 양떼도 세 번, 잔나비 때도 두 번인데 후에도 이와 같네, 이와 같네, 이와 같네, 이와 같네.
이제 조강은 남과 북이 군사적으로 대치하고 있어서 단절의 강이 되어버렸습니다. 점점 잊혀져가는 조강을 기억하고 공유의 강으로 다시 돌아오길 열망하며 옛 뱃사람들이 불렀던 조강물참 노래를 다시 불러봅니다.
어기여차, 어기여차, 사흘은 토끼떼, 사흘은 용떼, 사흘은 뱀떼, 하루는 말때이며 양떼도 세 번, 잔나비 때도 두 번인데 후에도 이와 같네, 이와 같네. 사흘은 토끼떼, 사흘은 용떼.